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켜줄 믿습니다. 오늘은 얼마나 되겠나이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요한복음 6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8절부터 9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네. 오늘 본문이 속한 본문은 오병이어의 기적이에요. 오병이어의 기적인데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고자 했던 메시지가 있죠. 그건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 정말 출애굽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를 통해서 먹였던 그 하나님의 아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떡을 떼서 우리를 먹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정말 무리의 배고픔을 아시고 그들의 아픔을 아시고 현실적인 필요를 아시고 채우길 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이들에게 떡을 주신 게 아니에요. 빌립에게 질문하셨죠. 빌립아, 어디서 이런 것도 구할 수 있느냐? 그래서 빌립은 구하기 힘듭니다 라고 답해요. 이를 통해서 알려주고자 했던 것이 있어요. 그건 뭘까요? 정말 때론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이 역사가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다른 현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할 때가 있지만 그럴 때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오늘 보면 누가 등장하냐면 안드레가 등장을 해요. 이 안드레는 굉장히 독특한 인물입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쭉 읽다 보면 안드레가 뭐 대단히 주목받을 만한 일을 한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안드레가 등장할 때마다 꼭 하는 일이 있어요. 그러면 그게 무엇이냐면 누군가를 예수님에게 데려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됐잖아요. 베드로의 형제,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 이 베드로를 전도한 사람이 누구예요? 안드레예요. 안드레.
이런 점에서 안드레는 대어를 낚은 거죠. 정말 베드로라는 초대교회의 가장 중요한 지도자 중에 한 명을 전도한 사람이 누구예요? 안드레. 뿐만 아니라 안드레는 또 오늘 누굴 데려오고 있어요? 여기 한 아이를 데려와요. 특별히 이 아이가 뭘 갖고 있었냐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이 물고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큰 생선이 아니에요. 반창 정도의 작은 생선이에요. 그래서 이건 어린 아이의 한 끼 도시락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를 데려온 거예요. 그리고 이 도시락을 갖고 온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사실은 아이를 데리고 왔다 이렇게 돼서 그런데 이게 쉬운 문제는 아니죠. 어떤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자기 이제 손자가 있는데, 이 본문을 이야기하면 자기 손자가 있는데 손자한테 과자를 사줬대요. 근데 과자를 사줬는데 손자가 이 과자를 먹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먹음직스러워 보여서 손자한테 과자를 달라고 그랬대요. 아, 할아버지도 하나 줘라 했더니 이 손자가 줄까 말까 고민을 하다 겨우 하나 주더라고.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어린 아이에게서 먹을 것을 빼앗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얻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근데 아무튼 이 아이를 데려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실. 그런데 안드레는 또 이 아이를 데려와요. 그래갖고 늘 안드레는 뭐예요? 사람을 누군가에게 데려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안드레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나이까? 라고 이야기. 얼마나 되겠는지 질문하는 거예요. 이 과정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고자 했던 메시지가 있어요. 그건 뭘까요? 안드레는 뭐라고 했어요? 얼마나 되겠나이까? 그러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11절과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네. 예수께서 떡을 가져다가 뭘 했다고 그래서 축사하시고, 축사하셨다는 건 뭐냐면 감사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 감사 기도를 했어요. 감사 기도를 했는데 뭘 갖고 감사를 했어요? 지금 5,000명, 많게는 10,000명 이상이 모여있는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정말 먹을 것이 차고 넘쳐서 감사 기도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10,000명이 먹어야 되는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는데 감사 기도한 거예요. 참 이게 놀라운 거예요. 이렇게 감사 기도하고 뭘 했어요? 나눠줬어요. 나눠주니까 뭐예요? 배불리 먹은 후에 남았다라고 이야기해요. 안드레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얼마나 되겠냐? 그런데 뭐라고 됐어요? 배불리 먹고 남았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통해서 주고자 했던 메시지는 뭐냐는 거예요.
결국에 아무리 뭐예요? 부족하고 모자르고 정말 연약한 것 해 보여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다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날은 오병이어 물고기 5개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얼마나 되는 양이겠어요? 얼마나 보잘것없는 양이에요. 실제로 보잘것없는 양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그것이 예수님 손에 붙잡히자 뭐라는 거예요? 수천 명을 먹이고 남은 결과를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는 거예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고 정말 그날의 제자들 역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이날의 오병이어가 누굴 지칭하겠어요? 제자들의 모습이잖아요. 제자들도 그 당시에 갈릴리에 못 배우고 정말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뭐를 하셨어요? 훈련시키고 그들에게 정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모든 민족의 증거를 해라. 그들에게 전 세계 전 인류의 구원을 맡겼잖아요. 그런데 그들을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이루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정말 오병이어와 같은 존재들이죠. 우리도 세상적인 보기에 보잘것없는 존재들이에요. 정말 무엇 하나 잘난 것 없는 존재들이에요. 하지만 하나님 손에 붙잡힌다면 우리도 뭘 할 수 있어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D.L. 무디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18세기 미국의 대부흥운동을 이끈 목사님이세요. 그래서 이 분을 통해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 믿고 돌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목사님이세요. 근데 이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4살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홀로 어머님이 홀로 7남매를 키워야 했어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너무 가난했어요. 제대로 된 교육도 못 받았어요. 그래서 보스턴에 있는 삼촌의 구두가게에 가서 수선공으로 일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구두 수선공일 뿐이었어요. 그런데 이 무디를 킴벨이라는 주일학교 선생님이 주의 깊게 봤어요. 아, 그리고 얘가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뭘 했냐면 글을 가르쳤어요. 글을 가르치고 성경을 가르치고 그것들을 통해서 이 무디라는 구두 수선공이 수백만 명을 정말에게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전도자로 탄생하게 된 거예요. 마찬가지란 거예요. 정말 그날에 우리도 그 주일학교 선생님던 킴볼과 같은 그런 눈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구두 수선공을 본 게 아니잖아요. 정말 저 아이를 하나님께서 쓰신다면 하나님이 저 아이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 하실 것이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이 아이 무디에게 글을 가르치고 그를 세워가기 원했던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날에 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야기, 이걸로 뭘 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니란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정말 우리의 환경을 보고 아, 뭐 내가 뭘 하겠어. 하나님이 아니란 거예요. 마찬가지, 모든 게 마찬가지. 정말 우리가 온전히 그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길 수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냐는 거예요. 왜 물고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 일들을 행하셨냐는 거예요. 원하시면 다른 식으로 할 수 있는데 너희가 보기에 이 보잘것없는 것도 내 손에 붙잡힌다면 다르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믿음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혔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거예요. 구두수성공이었던 무디를 통해서 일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거예요. 왜 우리가 그러면 이런 날 맛보지 못하냐? 킴볼이라는 선생님처럼 정말 구두수성공이 아니라 저 아이는 하나님께서 정말 저 아이를 통해서 일하시길 원하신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를 가리키고 그 아이에게 대한 소망들을 품었던 그 눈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도 그런 눈을 가져야 돼요. 정말 바라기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우리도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손에 붙잡힌다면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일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길 원하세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향하고 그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게 해달라고. 비록 보잘것없고 부족하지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길 원하세요. 특별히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길 원하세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정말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에 안드레가 이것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했지만 그것을 가지고 감사 기도하며 하나님 손에 붙잡혀졌을 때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졌는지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손에 붙잡혔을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작은 섬김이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알고 정말 하루하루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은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 임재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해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